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Joseph 학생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회화 위주의 수업을 할 거예요. 그러면서 아이가 잘 못 말하거나 내지는 틀리거나 내지는 뭐 디테일을 어느 정도 빼뜨리고 가져가거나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이렇게 기록을 해두고 그런 것들 하나하나 납득 가능한 형태로 한 땀 한 땀 숙제를 제작해서 아이의 에이피케이지 파일로 담아서 보내주고 학생은 그거를 계속해서 자기의 장기 기억으로 밀어넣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와중에 지금 시간이 좀 걸렸던 부분이 있어요. 전에 숙제 만들 때도 그렇고 오늘 숙제 첨삭하는데도 한 칠 분 정도 지점까지 제가 쭉 봤어야 되는 부분인데 간접화법과 직접화법이에요. 이거를 저희는 조금씩 학생한테 주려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엄마가 말했어. 가서 불 꺼. 이렇게 해서 엄마가 말한 걸 흉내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되게 어린 아이들이 많이 쓰는 화법으로 직접 화법이라고 불러요. 우리는 이거를. 근데 어른들이 이렇게 말 안 하죠. 엄마가 불 끄라고 말했어. 뭐뭐 하라고 말했어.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말한 거를 직접 흉내내지 않고 간접적으로 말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아이들이 이렇게 직접 화법을 써요. 근데 국제학교를 막 오래 다닌 아이들도 직접화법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. 이게 고쳐지지 않는 게 되게 많이 보였습니다. 제 눈에는. 그리고 더 이제 심하게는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 영어를 한국에서 배웠을 때 이 직접화법을 고칠 생각을 안 해요. 왜냐? 직관적이어서 편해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외국 친구들이랑 이렇게 어울려서 살면은 이렇게 말하면 창피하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이걸 안 쓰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 노력할 생각을 할 건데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면 그 노력할 생각 자체를 안 하게 돼요. 그래서 간접화법이 탑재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탑재시키는 과정이 살짝 오래 걸리고 또 되게 좀 짜임새 있게 들어가야 돼요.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. 네, 그런 부분을 저희는 조금씩 조금씩 해나갈 겁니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